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모일 때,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다시 한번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우리 모일 때 주 성령 임하리. 우리 모일 때 주 이름 높이리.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우리 마음 모아, 우리 마음 모아 주를 경배할 때 주님 축복하시리. 주님 축복하시리. 아멘. 모든 오 하나님, 내 아이가 건강하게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지혜롭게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남을 위해 살 수 있도록 주님 내 아이를 붙드소서. 오 하나님, 내 아이가 기도하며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찬양하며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감사하며 살 수 있도록 주님 내 아이를 붙드소서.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주를 위해 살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주를 사랑할 수 있도록, 오 하나님, 내 아이가 주를 따라 살 수 있도록 주님 내 아이를 붙드소서. 어머니의 기도는 능력이 있네.
하나님이 지키시는 가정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지키시면 더 바랄 것도 없어요. 그죠? 음. 우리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정말 맞죠, 여러분. 아무리 내가 내 가정을, 우리 자녀들을 세우려고 뭐 돈을 들여서 뭐 여러 가지 세상적인 방법을 아무리 하려고 해도 하나님이 지키지 아니하시면은 모든 것이 헛되다고 그랬거든요. 그죠? 우리 하나님 붙드시고 우리 하나님 지켜주셔야 가정도 자녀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 믿음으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가정을 사랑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 주셔서 모든 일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세워지게 하시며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가 가득한 가정, 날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는 가정 되게 하셔서 하나님의 눈길이 우리 가정에 머물게 하시고 하나님이 친히 지켜주시는 가정 되게 하셔서 주 안에서 거룩하고 행복한 가정으로 날마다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팔 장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만 같이, 예. 세 절이니까 같이 읽을까요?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같이 보시죠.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한 나병 환자가 나와 절하며 이르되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손을 내밀어 그에게 대시며 이르시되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하시니. 예, 그래서 어, 마태복음의 이런 오 장, 육 장, 칠 장은 산상보훈, 산에서 말씀하신 보배로운 교훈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마태복음 그 구조 자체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산으로 올라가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그리고 지금 팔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한 문둥병자가 나온지라. 이 구조 속에 넣고 너희들이 이렇게 살아라 라고 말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 예수님을, 베드로가 예수님 만나기 전에 그 갈릴리 바다에서 그물 집어서 고기 잡아먹고 있었다. 그물 집어먹는 건 뭐라고요? 어, 먹고 사는 거 뭐예요? 돈이죠. 어, 물질주의를 떠난 자리, 그 산으로 올라간 돈이면 다지라는 이 세상에서 그 물질주의를 떠난 자리. 마태복음 팔 장은 산에서 내려오시는데 한 문둥병자가 나왔다. 그 문둥병 산은 뭐라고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 변화산에서 어, 예수님 베드로, 요한, 야고보하고 같이 올라갔다가 모세하고 엘리야하고 말하는 걸 보고 초막셋을 짓고 여기서 우리 사십시다 이렇게 말했는데, 마태복음에서 산은 뭐냐고? 신비주의라고요. 그래서 우리들은 물질주의를 떠난 자리, 신비주의를 떠난 자리, 말씀의 자리가 우리가 서야 될 신앙의 자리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팔 장에 근데 그 어, 물질주의를 떠난 자리, 신비주의를 떠난 자리, 그, 그래요. 그리고 우리가 서야 될 그 자리는 어디라고요? 문둥병이 있는 거. 문둥병은 뭐예요? 반역과 불순종이. 그래서 팔 장, 구 장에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나는 이런 예수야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 십 장에는요, 파송장이라고 하죠. 너희들 문둥병들, 반역과 불순종이 충만한 이 땅에서 나 이런 예수니까 나, 나 이런 예수를 너희들은 전해. 그래서 십 장 오 절부터 육 절까지가 그 말이라 그랬죠. 십 장 오 절 육 절 어, 같이 읽겠습니다. 십 장 오 절 제가 읽을까요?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오히려 사마리아의 고을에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래서 파송장이다. 그리고 십일 장에 너희들이 가서 복음을 전하지만, 이런 예수를 너희들이 전하지만 세상의 반응은 이렇다라는 거죠. 세상 너희들이 가서 우리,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런 예수님입니다 그러고 복음을 전하지만 세상의 반응은 이럴 거야. 그 반역과 불순종이 충만한 땅에서. 그게 십일 장 십오 절부터 십구 절인데요. 이거 뭐 여러 번 했으니까 같이 한번 교독할까요? 마태복음 십일 장의 십오 절부터 십구 절까지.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같이 볼까요? 시작. 말하기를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지인의. 예, 그래서 예수님이 이, 세, 이 세대를 뭘로? 장터로 비유했다. 장터. 장터는 뭐라고요? 장돌배. 여기에서 장터는 그냥 어떤 물건이 오고 가고 사고 팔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움직이는 어떤 장소지요. 거기에서 장터, 장터는 뭐라고요? 자기 이익이 최고예요. 결혼이요. 저도 뭐 결혼하고 뭐 주례도 하고 뭐 이렇게 하고 또 성도들한테도 이렇게 들어보고 그러면 어쩌면 매매하는 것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까지 들어요. 결혼이 그냥 정말 이게 희생이요? 헌신이요? 이런 것들이요, 이제는 옛말이 됐습니다. 젊은 사람들이요, 희생하고 손해보고 안 살아. 그냥 자기가 이렇게 중국의, 중국의 어떤 여자 의사는 자기는 의사고 뭐 이렇게 있으니까 남자가 뭐 키가 뭐 백팔십오 이상일 것, 연봉이 얼마일 것, 뭐 그런 것들 조건들을 다 걸잖아. 정말 믿음으로 제가 예, 청년 때, 제가 청년 때 매주일 그 흑인 혼혈아, 흑인 혼혈 어, 자폐증 친구를 주일날 오후 예배 끝나면, 저녁 예배 끝나면 그 집 가서 그 엄마랑 단둘이 사는데 몇 년간 뭐 한 꽤 오랫동안 거의 거의 매주 그 친구랑 같이, 그 시인이에요, 시인. 흑인 혼혈이에요. 엄마가 창피하다고 바깥에 내보내질 않아. 몸을 잘 움직이지도 않고 말 한마디 하려면 막 이, 이게 속까지 다 보이고 막 그런 친구인데 시인이야. 아, 글을 얼마나 잘 쓰는지 몰라요. 늘 그렇게 가서 이렇게 에, 그 같이 그렇게 했다고요. 그런데 그때 어떤 자매가 그 형제한테 시집 간다 그랬어. 우리 교회 청년 중에. 그러니까요, 막 집안이 발칵 뒤집혀서 막 인연이 미쳤다고. 그래갖고요, 그 자매를 다른 데로 엄마가 강제로 옮겨버렸어요.
그 뒤에는 어떻게 된지 모르지. 그렇다고. 지금 그러니까 누구나가 사진 우리 여기서 제가 찰칵 찍을 거예요. 근데 다 잘 나왔어. 근데 나만 눈 감았어. 사진 잘 나온 거요? 안 나온 거야? 예? 사, 잘 나온 거예요? 어. 야, 우리 여기, 여기서 제가 사진 찰칵 찍었는데 다 잘 나와서 다. 근데 나만 눈 감았다니까요. 그러면 잘 나온 거? 안 나온 거, 안 나온 거. 어떤 놈이 찍은 거. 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적이죠. 자기 손해 안 보고요. 가족들 간에도 그렇습니다. 형제들 간에도 그렇습니다. 재산이요, 여러분 돈 있으면요 살아있을 때 분배하세요. 죽었을 때 제, 아유 이게 목사님 우리 가족은 안 그렇습니다. 꿈 깨세요. 꿈 깨세요. 예? 그 탕자의 비유 아시죠? 탕자의 비유에서 그 중동 국가에서 아버지 내 분깃을 주세요 이렇게 말하는 거는 그 시대 중동 국가에서 사람들의 이해는 뭐냐면 아버지 빨리 죽어버리세요. 그리고 그래야 그 돈이 내 돈이 됩니다 라는 이해라는 거예요. 그 아버지, 그게 이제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하기 위해서 우리들한테 그렇게 말했지만 아버지가 살아있을 때 아버지 내 분깃을 주세요, 이거는 뭐냐면 아버지가 빨리 죽었으면 아버지 재산이 내 재산이 되는데 그런 이해라는 거예요. 여기 자식들이요, 여러분 너무 이제 자식들한테 기대하지도 마세요. 그냥 부모는 자식한테 우리들의 책임은 믿음의 걸음을 옮겨놓, 옮겨놓고 이 땅에서 이렇게 사는 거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자식들이 알아주면 고맙고 안 알아줘도 괜찮아. 왜냐면 내가 걸어내야 될 길이니까. 다 뭐 다 장터와 같아서 다 자기 이익이지 뭐. 제 친구들도 요즘은 뒷주머니를 어떻게 하면 차냐 뭐 그거 궁리하대. 이제 마누라가 이제 용돈도 안 줄 텐데 은퇴, 제 친구도 이제 은퇴 내년 후년부터 은퇴하기 시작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러면 아, 나 은퇴하면 우리 집 사람한테 어떻게 용돈을 타서 쓰지, 어떻게 살지? 아마 다 그, 그래서 아, 예전에 제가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렇게 그룹이었는데 제가 그때 사십 대였어요. 그 그룹에서 다 목사님들이 그 세 그룹이 같이 이렇게 식사를 하는데 사십 대는 자녀 교육에 대해서 얘기하더라고. 오십 대는 교회 성장에서 얘기하더라고. 육십 대는 내가 이제 은퇴하면 어떻게 살 거냐. 그래서 시대마다 다 세대가 대화 주제가 달라. 우리들은요, 이 세상에서요, 그 반역과 불순종한 데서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장터와 같다. 근데 그 복음은 어떻게 된다? 십이 장, 십일 장 십육 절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피리를 불어도 춤 안 춰요. 가, 슬피 울어도 가슴을 치지 않아. 뭐예요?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응하지 않아. 그리고 십육 절에 십팔, 십팔 절에 같이 볼까요? 십팔 절 십구 절 시작. 요한이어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아니하매 그들이 말하기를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말하기를. 예, 반응하지 않, 이런 예수입니다. 반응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세례 요한한테 귀신 들렸다고. 예수님한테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겨. 뭐라고요? 비판하고 조롱한다고. 우리는 반역과 불순종이 충만한 이 땅에서 예수님이 어떤 말에도 반응하지도 않고 비판하고 조롱하는 이 땅에서 믿음의 걸음을 걷는 우리들이라고요. 할렐루야. 그, 그게 그 걸음을 거, 걸어내야만 되는 책임이 나에게, 우리에게 있다고요. 제가 어, 뭐 자주 있는 것도 아니지만 제가 저희 어머니랑 같이 새벽기도 갔던 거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었죠. 그냥 새벽기도를 가는 거예요. 해바라기 이불이라고 육형제 그냥 머리만 내놓고 이불 한 채 자는 게 해바라기 이불인데 머리만 보이지 뭐. 저희 어머니가 새벽기도 뭐 작정도 뭐도 없었던 건데 제 머리맡에서 찬용아 엄마 새벽기도 가는데 너 같이 갈래? 그럼 저는 뭔지도 모르고 그냥 일어났어요. 그리고 엄마를 따라서 새벽기도를 한 적이 있어. 그리고 가자 그러면 이 앞에 개구리 울음소리 하는 권사님들이 찬용아 저게 방언기도라는 거야 그런 거예요. 가정예배를 저희가 몇 년간 드렸는데 그게 그렇게 싫더라고. 그래서 아 이건 가정예배 드리기 전에 저는 먼저 책가방 싸고 도망갔어요. 근데 한 번은 부엌에서 소리가 들려서 뭔가 그랬더니 연탄불에 저희 어머니가 밥을 올려놓고 거기서 기도하고 계셨어요. 제가 늘 도망가고 아버지한테 야단 맞고 그래도 도망, 싫으니까 도망가는 걸 아셨지. 그래서 저놈이 찬용이 잘 몰라서 그러는데 하나님 저 찬용이 좀 우리 아들 좀 만나달라고 뭐 그런 기도예요. 근데 가슴이 그때 철렁하더라고. 가슴이 철렁하는데 그 소리 얼, 뭐, 뭐 정확한 건 모르겠어요. 철렁한데 그날도 도망갔어요. 이왕 나온 거 도망가야지 뭐. 제가 고삼 때 저희 어머니가 제 품에서 돌아가셨다. 저희 어머니는 제가요 목사 되리라고 꿈도 못 꿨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뭐 많은 것도 아니야.
새벽기도 같이 갔던 거, 뭐 새벽에 그 기도했던 거, 겨울에 우리는 그때는 예전에는 무를 땅에다가 이렇게 김장하면서 묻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분봉 만들어 놓고 볏짚으로 이렇게 콱 막아 놓는다고. 그게 근데 이제 빼다 빼다 이제 맨 처음엔 손 잡히지만 나중에는 저 깊이 있는 거는 막 꼬챙이 같은 걸 이렇게 찔러서 빼야 된다고요. 그 이제 먹다 보면 한 이, 이월 달 요때는, 근데 그때 이렇게 깊이 찔러서 그 무 몇 개를 저한테 요만한 바구니에다 찬용아 저기 이거 좀 저쪽에 갖다 줘. 그런데 거기가 엄마가 가출한 집이었어요. 형제들 셋인가 넷인가 사는. 그때 그때도 뭐 그 마을이 뭐 조그마니까 다 알지 뭐. 찬용아 이거 좀 그, 그, 그 집에 갖다 드려라. 그런 뭐 우리 어머니가 우리 그때 뭐 잘 살지도 않고 그냥 뭐 대부분 다 비슷비슷하게 사는 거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근데 그런 것들이 이렇게 기억. 근데 어느 순간에 주님이 저를 만나 주시고 어느 순간에 제가 목사가 돼 있더라니까요. 뭐냐? 몰라요 나는. 어떻게 됐냐? 모른다니까. 근데 우리 어머니가 저를 위해서 기도했던 거, 여러분 자녀들이 지금 속상하게 하고 이 이놈의 새끼가 그냥 어떻게 신앙생활하고 어떻게 이 땅에서 믿음으로 사는 것이 가장 복된 길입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서 여러분 지금쯤 막 오십, 육십 이렇게 된 보면 돈도요, 내가 필요하면 있는 것만큼 쓰면 쓰고 살면서 됩니다. 요즘 뭐 먹자고 막 악착을 부리는 사람도 없어. 그런 세대도 아니고 옷 잘 입자. 우리는요 지금은 이 옷감이 좋아갖고 강제로 뜯지 않는 한 잘 뜯기지도 않아. 어? 겨울에도 옛날에 막 솜옷을 입고 다녔는데 요즘은 원단이 얼마나 좋은지 그냥 날씬해도 따뜻해. 요즘에 겨울에 내복 입고 다니는 사람들이 몇 대입니까? 어? 그냥 먹고 사는 거 대한민국이요 그냥 괜찮은 나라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그렇게 치열하지도 않는다. 이런 장터와 같은 이 땅에서, 반역과 불순종이 충만한 이 땅에서 주님을 조롱하고 비판하고 하는 이 땅에서 엄마의 책임은 뭐라고요? 믿음의 걸음을 옮기는 거라고. 내 믿음만큼 능력만큼 그렇게 그냥 그렇게 가다가 주님을 만나야지 돼. 내가 그렇고 우리가 그렇고. 그게 내가 오늘 걸어내야 될 책임이라고. 끝까지 믿음의 길을 잘 걸어낼 수 있는 은혜를 종에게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자식들이 알아줘도 못 알아줘도 제가 주님의 부르심을 따라 한 걸음 한 걸음 옮길 수 있는 은혜를 종에게 주십시오. 이 기도가 오늘 우리 각자의 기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